안녕하세요. 저는 평범한 직장을 다니고 있는 오십 대 여성이고요. 쿠팡이든 어디든 웬만해서는 뭐 물건을 구매해도 후기를 진짜 단 한 번도 <laughs> 남겨본 적이 없어요. 근데 이번에 제가 에너지 홀딩스로 정말 많은 수익을 얻게 되고 보니까 저절로 이 감사한 마음에 이렇게 후기를 남기게 되거든요. 직장 선배가 이, 이 에너지 홀딩스를 소개를 해줬는데 그러면서 알게 됐고, 뭐 자기 수익을 많이 봤다 자랑도 하고 그렇다고 해서 저도 큰 맘 한번 먹고, 아, 나도 해보자. 그래서 제가 그 집합투자 조합형 그 오 개월 브이아이피 상품에 한 이천만 원을 투자를 하게 됐어요. 어, 상품 약정이 지금 이번에 종료가 되었는데 한 백오십 일 동안에 어, 원금을 빼고 한 사천만 원? 음, 대략 사천만 원 정도를 제가 수익을 봤거든요. 앞으로는 이 투자금을 이렇게 분산해서 여러 단기 상품에도 한번 나누어 가입을 해서 어, 조금 더 내가 좀 더 전략적으로 투자를 한번 해봐야겠다, 그런 생각을 갖고 그럴 계획이거든요. 그 안정성과 그 높은 수익률을 동시에 그 잡을 수 있는 이 에너지 홀딩스에게 지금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<laughs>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제 주변에도 적극적으로 제가 추천할 만큼 제가 좋은 경험을 한 것 같아요.